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개장 초반에는 항상 종목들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는데, 중요한 거는 후반으로 갈수록 딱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시장에 강력한 매수세가 있다. 에이비엘바이오 역시 매수세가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거 결코 우연이 아니죠. 세력들이 이미 설계를 한 상태에서 우리는 그대로 흐름을 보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 종목이 안 올랐다, 오늘 내 종목이 빠졌다, 전혀 서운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뻐할 일도 아니고 슬퍼할 일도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지금 구간에서는 사실 뉴스나 차트를 봐도 좀 헷갈릴 수밖에 없는데 섣불리 판단을 내려서 행동하면 안 됩니다. 왜냐, 곧 에이비엘바이오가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건데 세력들도 분명 동참을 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이 초입에서 똑같이 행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마무리 구간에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필요한 게 기준이에요. 에이비엘바이오의 진짜 매수, 매도 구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 세력 스케줄로 제가 그 기준을 잡아 드릴 겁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어요. 기사부터 먼저 보고 차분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만삭스가 올해 미국 증시 강세 지속이 될 거다. 연말에는 S&P 500이 7600포인트 정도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경기 민감주부터 해가지고 인공지능, M&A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국내 증시도 역시 미국 증시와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국내 증시 움직임 괜찮게 기대해 볼 수 있죠. 그런데 항상 시장은 올라갈 때 곱게 안 올라갑니다. 흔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들에 동요할 이유가 없어요. 결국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간에 우리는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내 계좌를 살려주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무엇이 돈이 되는 주식이냐? 바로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주식이 될 겁니다. 결국 이런 것들은 명분과 일정에서 잡히게 돼요. 세력들이 의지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명분과 일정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부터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가장 뜨거운 글로벌 항암 시장이 바로 ADC 신약 부분이죠. 이게 대세인데 여기서 가장 주목을 받는 게 ABL 바이오입니다. 자, 최근에 일라이 릴리하고 대형 계약 맺었는데 국내 최초입니다. 국내 최초로 지분 투자도 이루어졌죠. 자, 이렇다 보니까 목표가 뭐 50만원, 100만원 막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뉴스 있죠. 시작이 아닙니다. 결과죠. 결과에 배팅을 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자, 중요한 거는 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걸까? 누가 가장 이득을 많이 볼까? 이걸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이런 뉴스가 아니에요. 재료가 아닙니다. 세력 스케줄이거든요. 자, 이미 지난해 4월 이때부터 ADC 시장 같은 경우에 빅파마들의 기술 이전 러시가 많이 이루어졌죠. 대표적인 약품이 엔허투인데, 엔허투 같은 경우에는 국내 상위 제약사 전체 품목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이러니 침을 흘릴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어떤 업체를 선택을 하느냐, 새로 시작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온 것을 선택하는 게 훨씬 유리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 5년 전에 이미 중국으로 기술 이전 완료가 되었죠. 링커가 절단이 딱 되면은 약물이 방출되는 기술, 이게 부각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전체적인 독성을 억제하는 플랫폼을 확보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기술을 가만둘 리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주주부터 해가지고 투자자 그리고 세력 전부 다 움직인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걸 소통방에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력 스케줄상 ABL의 1차 목표가 설명드렸고요. 앞으로 한 9배 정도 넘는 수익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뒤로 꽤 괜찮게 움직였습니다. 지금 잘 가고 있는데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거든요. 아직 목표가가 남아있어서 그래요. 자, 어디까지 올라왔습니까? 지금 19만 5천원까지 올라왔거든요. 당시 2만원대 안 했을 텐데 이게 진짜 정보입니다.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지 그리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 이걸 알아야 흔들어도 이렇게 버틸 수 있고 목표가에서 팔아야지만 욕심 부리면서 물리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거든요. 이 부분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고점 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에이비엘바이오 진짜 잘 가죠. 상승장인데, 자, 이럴 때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없으면은 사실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거든요. 주가가 이래요. 한 차례 급피치를 보여주면 어김없이 빼버리고요. 전고점 돌파하자마자 또 두 달가량을 잡아놓습니다. 이렇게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니까 당할 수밖에 없죠. 수많은 눌림목 중에 딱 한 번이라도 당하잖아요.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엄청 당했는데 예전에 처음에 한 번, 두 번 당했을 때야 그냥 뭐 뭣도 모르고 지나갔거든요. 금액을 늘렸을 때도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진짜 화도 나고 나중에는 막 눈물도 나던데 여러분들은 더 이상 눈물 흘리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고급 정보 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날짜 받아놨습니다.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목표가 꼭 체크하고요. 이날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잖아요. 진짜 큰 고통으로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2022년도에 11,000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13,000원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30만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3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30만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1시간 만에 시가총액 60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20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30만원 찍고 눌림목이 39,900원, 4만원대. 이날 하루 4만원 탁 깨지고 37,000원 갔다가 자, 10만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항상 걱정하는 부분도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결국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끝인지 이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딱 내려왔을 때 올라가겠다 싶어서 잡게 되거든요. 얼마 못 가서 계속 흘러버리니까 손절을 딱 칩니다. 늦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는 거 주봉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절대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차트가 뭔가 이상한데 버티는 거 있죠. 이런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많이 흘러내리거든요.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세력 스케줄 고급 정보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거든요. 이유는 하나예요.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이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겁니다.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소통방은 매주 그리고 매일 단기 급등주부터 단타로 재미를 보고 있는데, 나도 화끈하게 한번 한 종목 잡아가지고 소통방 들어가기 전에 재미 먼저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있죠. 제 번호로 ABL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 확인을 한번 하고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사은품 하나 드릴 거예요. 우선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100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